것들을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지 그걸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첫 번째 보면은 이제 타락 과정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 타락에 대해서 얘기하냐면요. 사실은 우리 감리교회가 영적으로 또 이렇게 또 신앙적으로 굉장히 세속화되어 있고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러나 뭐 여기 나온 것처럼 뭐 타락했다면 뭐 타락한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많이 세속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그 미국의 그 유엠씨 교회가 지난번, 예, 며칠 얼마 전이죠. 그거 저 특별히 뭐 차별금지법, 통, 동성애 합법화 이런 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그 이렇게 교단이 분열되는 정말 이렇게 그런 일이 있었고요. 물론 오래전부터 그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천구백팔십 년 후반도 또 천구백 년 초에 이렇게 미국에 갔지만은 제가 감리교 그 당시에 이제 신학 대학원을 다니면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듀크의 노스캐롤라이나 듀크 신학대학원에서 제가 저 목회학을 이렇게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미 우리나라는 지금 이것도 막 문제가 되지만 이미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도 초부터 이미 그러한 게 많이, 그런 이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뭐, 저, 참 여러 가지 많은 고민이 있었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당시에 이제 이렇게 그 아마 이렇게 복음주의적인 이제 그러한 그 제가 제 나름대로 이렇게 또 공부를 하고 신학교 공부하면서도 저 그렇게 신앙을 잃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해서 이렇게 정말 이렇게 지내왔는데요. 아무튼 그것이 지금 굉장한 이렇게 아주 문제가 됐고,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얼마 전에 그런 이 동성애 뭐 찬성하고 반대하고 또 이렇게 뭐 축복기도 이런 것 때문에 재판을 하고 뭐 거의 몇 년 동안 이게 많은 문제가 돼 있고, 또 심지어는 많은 저 젊은 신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진보적인 그런 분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 감리교 본부 앞에서 서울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신학 대학에서도 이렇게 막 항의 데모도 하고 막 찬성하고 반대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것이, 그래서 제가 오늘 인간 타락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서 우리, 우리가 어떻게 타락할 수 있는지 그걸 좀. 근데 여기 일 절에 보면은, 저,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 뱀이 나오는데, 사실 요 뱀은 그 계시록에 보면은 저기 옛뱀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다.
그럼 뱀과 또 뭐 마귀, 옛뱀, 사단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 그랬는데, 이 간교하다는 것은 영리하다, 신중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또 좋은 의미로는 그런 게 있고 또 나쁜 의미로는 간사하다, 음흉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그, 그래서 초기에는 요 뱀이 그 타락하기 전에는 그 아주 굉장히 이렇게 영리하고 신중한 아주 지혜로운 그런 걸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요 사단의 도구가 됩니다. 요 뱀이. 그런데 그 사단의 도구가 되니까는 어떻게 돼요? 아주 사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사실은 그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뱀처럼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래서 요 뱀이 간교하지만 이 좋은 의미로는 이렇게 영리하고 신중하다, 이런 지혜롭다, 이런 것을 가지고 있, 있다는 것을 뭐 예수님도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뱀같이 지혜롭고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근데 요 아주 그 영리하고 지혜로운 요 뱀이 사단의 유혹, 사단의 도구가 되니까 바로 아주 사악하게 된 겁니다. 사단의 도구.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이 세상에서, 이 땅에 살면서 때로는 저 우리 주위에도 보면은 굉장히 영리하고 또 아주 그 저 지혜롭고 그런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사단의 도구가 되면은, 예? 하나님의 도구가 아닌 사단의 도구가 되면 어떻게 돼? 아주 굉장히 그 사악하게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요, 뭐 이 차 세계대전 때 뭐 히틀러라든지, 저 막 우리가 이제 대부분 예를 들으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많은 독재자들이 저 그러한, 저 그러한 그, 저 길을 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날도 보면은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정말 이렇게 아주 굉장히 머리가 좋고 아주 그냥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개 이제 여기 가장 뭐 이렇게 뛰어나다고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뭐 사법고 출신, 행정고 출신 이런 분들이 오늘날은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을 다 이렇게 장악하고 있잖아요. 뭐 정치계도 그렇고 사법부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요. 거의 이렇게 보면은 뭐 사법고 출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지금은 물론 로스쿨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요. 근데 저 또 이제 이런 분들이 그러나 그 또 이제 이렇게 잘못 가면은 아주 사탄의 도구가 되면은 사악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 그 컴퓨터, 또 머리가 좋은 사람 컴퓨터 많이 하잖아요. 이 컴퓨터 기술자들은 아주 굉장히 뛰어납니다. 영리하고. 그런데 이것을 좋은 데 쓰지 않고 뭐 어떤 뭐 핵, 해킹하는 데 쓰거나 또, 예, 또 이제 이렇게 또 뭐 어떤 뭐 통계를 조작하는 데 쓰거나 그러면은 사탄의 도구가 돼가 사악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굉장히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그것은 저 선거를 저 전자개표기가 도입된 이래 계속해서 선거 통계 조작이라는 부정이 일어나는데, 뭐 한두 번이 아니고 거의 뭐 전자개표기가 사용된 이래 한 사전선거 이렇게 도입된 이래 한 십몇 년 이상이요. 그건 다 머리가 뛰어난 사람들이 이 통계를 다 이렇게 조작하고 해킹하고 막 그러는 겁니다. 또 그래가지고 그걸 재판에 하면은 또 이 영리한 사람들이 그 저 사법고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머리가 좋다는 사람들이 저 재판을 하면서 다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선거관리위원회하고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뭐라 그러나 손발을 맞춰가지고 이걸 아주 올바르게 재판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이 선거 부정이 아주 그냥 불치의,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이 걸린 그런 상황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언론에서 전혀 얘기를 안 합니다. 그 뭐 언론에도 여러분 기자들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아나운서, 앵커들. 근데 그런 사람이 똑똑한 사람들이 이 저 사단의 도구가 돼서 마귀의 유혹을 받아 사단의 도구가 되니까 전혀 보도 안 합니다. 저 오늘 토요일 날도 보니까 저 광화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또 미, 심지어는 미국의 그 국회의원, 하원의원까지 와가지고는 거기에서 연설까지 하는데도 제가 저녁 그 토요일 저녁 뉴스에 보니까 나오질 않습니다. 나오질 않아요. 나오지도 않고 뭐 티비나 뭐 방송 또 신문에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저기 뭐야 이렇게 그 뭐 대통령 퇴진하라 <laughs> 그런 거 그거 하는 거 그거 얼마 그 뭐 모인 사람들 그거는 또 열심히 예? 뭐 채상병 뭐 특검하라 이런 거는 열심히 이렇게 실황으로 방영하고요. 지금 이런 아주 이상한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요 사단의 도구가 되면은 저 사단의 도구가 됐다는 건 왜 나쁜 건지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사악한 저 그러한 쪽으로 기울게 되는 겁니다. 음? 사단의 도구가 돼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근데 이제 여기서 사단이 누구에게 접근했냐면 여자에게. 그러니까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이렇게 여자에게 접근한 겁니다. 근데 왜 여자에게 접근하냐면은 여기 성경에 보면 여자는 연약한 그릇이라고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라 하라 기이 여기라. 그래서 여자는 이렇게 연약한 그릇이다. 그러니까 요 사탄이 어떻게 하겠어요? 뱀이 그 여자를 유혹의 도구로 삼은 겁니다. 근데 요 사단이 접근할 때는, 그 유혹할 때는 그냥 자기가 사탄이다, 뭐 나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다 그러지 않아요. 다 어떻게 하냐? 광명의 천사로 접근합니다. 광명의 천사. 여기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나오죠. 십삼 절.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여 속이는 일꾼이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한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래서 이렇게 가장하기 때문에 감쪽같이 속는 겁니다. 이렇게 가장해서 다가오니까 이렇게 속은 겁니다. 응? 사탄이 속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우리 물론 감리교회도 미국 감리교회가 얼마 전에 이렇게 분열되고 막 그 어려운 일 당했지만은 대부분의 여기에서 뭐 동성애 문제로 이렇게 갈라졌는데요. 대개는 좋은 말을 씁니다. 뭐 차별이 없다. 그렇잖아요. 동성애를 차별하지 말자. 근데 차별 안 하는 건 좋은데 죄를 죄라고 이렇게 말을 못하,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걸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인권이라는 이런 말씀, 차별이 없다. 그 얼마나 그 아주 말이 좋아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그랬잖아요. 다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공산주의들이 우리 이제 민주화를 가장한 공산화 운동가들이 대한민국에서 벌이고 있는 건 뭐야? 가장 많이 쓰는 용어가 뭡니까? 평화, 또 종전선언, 남북 평화협정 체결. 아, 그렇게 아주 달콤한 말로 접근을 합니다. 국민들 여론을 막 호도하고요. 그래서 그 근본 의도는 뭐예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무장해제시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가 무장해제되고, 그렇게 이제 또 평화를 하기 위해서는 외국 군대가 다 철수하고, 주한미군도 철수하고, 뭐 평화유지군 유엔도 다 철수하고, 북한의 핵무기 그대로 있고 그런데요. 그런 거는 언급을 전혀 안 합니다. 그냥 좋은 얘기, 뭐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 그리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북한이 정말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독재를 하면서 세습을 하면서 이렇게 핵무기를 개발하고 뭐 미사일을 막 그 핵무기에 그 고도화시키고 있는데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이 그런 가운데서 평화하자, 뭐, 와, 종전선언하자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광명의 천사로 접근하니까 국민들이 모르는 거죠. 여기 아담과 이 아담, 저 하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당했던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자, 여자가 잘못이 있어요. 음? 잘못이 있는데, 예, 무슨 잘못이냐면은, 그, 이제, 홀로, 예, 홀로 나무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자가 그 뱀이, 사탄이, 뱀이죠, 여기서는. 뱀이 하는 유혹의 말을 물리치지 못합니다. 물리치지 못해요. 사실 예수님도 사십 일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 거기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죠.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어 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러니까 사탄한테 이제 무릎 꿇어 경배하라고 그러니까 엎드리면은 온 천하를 다 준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여기 저 하와는, 여자는 하와죠. 이 유혹하는 사람에게 너무 가까이 갔고, 그리고 또 이거를 물리치지 못한 겁니다. 광명의 천사로 다가오는, 예, 이렇게 광명의 천사로 다가오는데 그거를 예수님처럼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한, 못한 겁니다.
그리고 이 뱀이 막 꼬십니다. 참으로 너를 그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오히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먹지 말라 하시던, 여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거 이제 뱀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뱀은 먹지 마, 먹으면 죽는다. 이걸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으면서도 이걸 이간시키려고 살살 이렇게 꼬시는 겁니다. 음, 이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요 하와를 유혹했던 사탄은 지금도 두루다니면서 이렇게 삼킬 자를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요 하와처럼 이렇게 홀로 있거나 또 외롭거나 또 아니면 이렇게 무방비 상태에 있는 사람, 이렇게 이런 사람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딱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그랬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 이렇게 저 자기가 유혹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마귀에 대적해야 됩니다. 그냥 우리 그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요 정말 이 사탄의 그러한 그러한 그 마귀와 같은 그러한 그 일을 하는 이 특히 이제 이 공산주의, 이 공산주의의 이런 그 도구가 되어 가지고 우리나라를 적화시키려고 공산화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혹을 하고, 음, 특별히 우리 전쟁을 하면은 뭐 전쟁을 하면은 그 쉽게 이렇게 점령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떻게 하냐면 정치인을 바꾸려고 합니다. 정치인. 그래서 우리 가까이 있는 저 북한이나 또 저 뭐 옆에 있는 그 중국, 거기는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에서 우리나라 선거가 있거나 아니면 또 우리나라 여론을 갖다 조작을 합니다. 조작을 해서 막 여론을 막 그냥 이상하게, 왜냐하면 중국 같은 경우는 조선족들이 백만 명 이상이에요. 우리나라 와 있는 게 백만 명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한국말을 잘하죠. 그러니까 뭐 그냥 그 대개 보면은 댓글이 있잖아요. 그 기사에 나온 댓글 대부분의 이렇게 막 정부를 이렇게 막 비난하고 지금 현재요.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그 정치인들 비난하고 하는 많은 댓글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 북한이나 아니면은 저 중국 그 공산당들의 해커에 의해서 여론 조작을 하고 또 심지어는 더 나가서 선거까지도 침투를 해가지고 이 통계를 조작하거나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거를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막아, 막고서 이거를 대책을 해야 되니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거예요. 왜? 이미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미 이런 그 이런 아주 뭐라고 해야 되나 민주화를 가장의 공산주의자 이미 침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거를 이미 열어주는 겁니다. 이게 이거를 문을 열어줘요. 그러니까 도둑이 오면 이걸 막아야 되는데 이거를 일부러 그냥 무방비 상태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해커들이 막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고서 뭐 통계를 조작하는지 아니면 우리나라 여론을 조작하는지 이렇게 선거에 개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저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때도 보면은 우리나라 한강하고 이렇게 뭐 북한하고 같이 해도, 해도를 작성하고 북한 해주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 다 평화를 위한다고. 그게 말이 평화죠. 우리나라를 마음대로 들락날락해라. 이거는 눈에 보이게 무장공비가 들어오는 거지만 이게 또 눈에 안 보이는 이 그 뭐야 이 전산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계통에서는 해커들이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얼마든지 일부러 문을 열어줄 수도 있는, 그죠? 그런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간첩이 있으면 우리 옛날에 보면 간첩이 북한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막 예, 도와주고 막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전산, 이 전산 디지털식으로요. 전산으로 얼마든지 또 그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동일하게요. 그래서 이미 우리나라나 이렇게 정말 이렇게 전 선거관리위원회 특별히 이러한 곳들이 굉장히 지금 부정선거로 이렇게 통계 조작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 상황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예? 지금도 두루다니면서 한 필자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가 빨리 이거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위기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